금하! 안녕하세요. 너나들이 11월을 소개해줄 수미쌤,
다빈쌤입니다.
다빈쌤, 11월 너나들이에서는 소개해줄 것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무엇이 있나요? 같이 소개해볼까요?
네! 이번 너나들이에서 소개해줄 첫 번째는 두 번째로 돌아온 슬신키트 나눔입니다. 아이들의 소중한 지향들을 담은 기도초 만들기를 함께 했는데요. 오랜만에 친구들의 얼굴을 보니 정말 반가웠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더 신나 보이긴 했지만 오라토리오 방에서는 보드게임도 함께 재밌게 즐겼답니다. 또 아쉽게도 성당으로 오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하여 쌤들이 직접 집으로 배달도 다녀왔습니다. 다음 주 미사부터는 꼭 함께 할 수 있길 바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미의 손 소개입니다. 주일학교 어머님들과 수녀님께서 직접 주일학교 기금 마련을 위해 모이셨다고 하는데요. 정성스레 만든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예쁘고 정성 가득한 핸드메이드 작품이 곧 판매될 예정입니다. 11월 15일, 22일 2주 동안 9시, 11시 미사 후 성당 앞마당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드디어 11월부터 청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미사를 드릴 수 있는 날이 돌아왔습니다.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함께 성가를 부를 수는 없지만 전례는 청소년 친구들이 함께 봉사해 주길 바래요. 아직 조심스럽지만 방역수칙을 잘 지키며 진행될 예정이오니 대림 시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금촌성당에 귀한 손님이 오신다고 합니다. 예수의 신부님께서 12월에 오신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환영 부탁드려요. 이상으로 함께 읽는 너나들이 11호 다빈쌤,
수미쌤이었습니다. 다음 달에 만나요.
금바!
금바!